마지막 가수 스킬 저걸려하!
은빛 달은 피로 물들.
와! 눈이 뭐야? 빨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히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진짜 여러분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에이스 각성이 여러분 나왔는데요. 지금 배경화면 여러분 벚꽃이 흩날리고 있죠.
덤벼볼 테냐?
역시 에이스 떡밥으로 이렇게 흩날린 거였네. <laughs> 그래서 에이스 각성 여러분 방대 카운터로 나왔어요. 여러분 방대 중에 또 이제 크리스 카운터로 나왔는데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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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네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여러분 그 전에 에이스 영상부터 보고 올까요? 세븐나이츠 첫 번째 사황, 사황 중에 가장 첫 번째 나왔다는 말이더라고요 여러분. 에이스 각성하다 봅시다.
넷마블.
세븐나이츠.
벚꽃, 야, 흩날리고 있죠? 이 벚꽃을 되게 가르던데 이렇게. 야, 칼이 여러분 바뀌었죠? 칼이 변했어. 야, 사황 에이스. 달빛 가르기, 아, 이 뭐였지 스킬 이름이? 하여튼 각성 에이스 등장. 그래서 각성 에이스가 등장을 하면서 여러분 그 위쪽에 에이스 각성 기념 이벤트가 나왔고요. 이렇게 이벤트.
자네는 보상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네.
아니 엄청 좋던데 여러분, 상품들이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좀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스 5성도 주고 무지개 원소도 주고. 네, 그리고 왼쪽 하단에 여러분 에이스 특별 상점이 여러분 나왔어요.
어머머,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그래서 육성을 살 수가 있고 육성 세나 선택권도 있고, 그리고 가정의 달도 나왔네. 이 가정의 달은 영상을 제가 따로 찍어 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에이스 특별이랑 같이 찍어야겠다 이거. 그쵸? 네. 그럼 이제 여러분 대망의 에이스 각성을 좀 볼까요? 뭔가 좀 애 같았던 에이스가 여러분, 네, 뭔가 좀 애 같죠?
덤벼볼 테냐?
<laughs> 모습에 비해. 원래 애 같나? 하여튼 이런 모습이 좀 뭔가 어른스러워져요 여러분. 어른스러워져요.
덤벼볼.
이랬던 모습이 각성 누르면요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
이런 모습으로 머리가 조금 더 진한 하늘 색깔로 바뀌고 옷도 바뀌고 일단 칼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총검에서 신검으로 이제 칼을 바꾼 건가 아니면은 얘가 어떻게 된 건 모르겠지만 칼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일단 옷이 길어져가지고 모습이 좀 많이 좀 멋있어진 것 같고, 좀 더 어른스러워진? 뭔가 턱이 좀 더 V라인 된 것 같은데?
일단 옷이랑 그리고 목소리가 좀 바뀌었어요. 성우가 좀 바뀌었던 것 같은데, 성우가? 원래 그 유준호님인데
덤벼볼 테냐?
목소리가 성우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유준호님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각성. 일단 각성의 조각이 여러분 500개네요. 원래 저 400개인 줄 알았더니 500개더라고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각성 스킬이 새로 생겼죠, 여러분. 각성 스킬 저걸야화. 우리 아까 봤던 달빛 가르기. 그래서 각성을 좀 하기 전에 여러분 도감 좀 볼까? 도감? 여기 있다 여러분. 시즌2에 에이스 각성이 있는데 세븐나이츠랑 협상을 하고 다른 건 없니? 다른 거는 없나? 협력? 그냥 협력이야? 뭐 따로 진짜 에이스는 뭐 따로 영상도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스토리가 없어. 그냥 각성을 했어 그냥. 일단 내용을 좀 봅시다. 구름불이 걷어내어 하얀 달빛 바라보니 떨어지는 눈송이가 재가 되어 휘날리고. 뭔가 시 같다. 고이 접은 날개 펼쳐 끝이 없는 은빛 하늘 거침없이 나는구나. 뭐야 이거? <laughs> 시야? 여러분 에이스 각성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각성. 일단 각성하기 여러분 500개가 필요하고요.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
골드는 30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각성 좀 만들기 전에 화면 밑에 엄지손가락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여러분 눌러주세요. 여러분 에이스 각성이 진짜 좋아 보인다. 진짜 좋다. 만들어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갑시다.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각성의 힘이여 나에게! 소리가 바뀌었다? 에이스 각성을 주세요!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야, 검을 다, 내가 아니라 검을 다스려라는 건가? 하여튼 에이스 각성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칼이 두 개인 것 같은데요? 저기 달고 있는 게 초원검이고 칼이 새롭게 바뀐 건가? 원래 칼이 두 개였던가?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하여튼 여러분 저 칼 있는 거는 원래부터 있던 거더라고요 여러분. 초원검은 진짜 버려진 건가, 그 초원검이 변화가 된 건가 모르겠지만 일단 상처가 있는 건 똑같고, 일단 코스튬은 제가 여러분 낄 텐데, 사용할 텐데, 그럼 다른 게 여러분 다 레벨이 4가 됐던 여러분.
검이 아니라 너를 검이 아니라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다른 코스튬도 여러분 레벨이 다 4가 됐어.
검이 아니라 검이 아니라 검이 아니라 너를 검이 아니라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일단 이거 껴주고 모습은 안 보이게 할게요. 이게 장비가 여러분 제가 속공을 껴야겠죠? 속공이랑 최생이라고 하는데 속공 최선 낄게요 여러분. 혹시 다르면요 좀 댓글 알려주시고요. 저용 장비가 여러분 모습이 좀 바뀌었어요. 저용 장비. 그죠? 그 신검으로 바뀌었던데 신검. 그쵸? 약점 공격으로 해주고. 여러분 장비를 다 껴왔습니다 여러분. 장비는 이렇게 속공 이거 7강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생명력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불살반지. 멜키르 대신 에이스를 쓴다고 한다 하길래 에이스에 있는 불살을 가져왔습니다. 속공도 가져올까 그러면은? 잠깐만, 속공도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여러분 10강으로 만들어놨어요. 지금 레벨 40이죠? 초월 50 확정인데 일단 40입니다 여러분 레벨이. 그리고 플러스 10강이고요. 멜키르한테 있던 속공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극상급 에이스의 총명. 에이스 거를 에이스가 끼네. 착용. 속공이 올라갔겠죠?
너를 다스려라.
여러분 그러면 이제 스킬 좀 봅시다. 스킬. 패시브부터 백절불굴? 적군 전체 회복량을, 적군 전체예요. 적군 회복량을 80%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 카운터입니다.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화 7회가 부여되고요. 피해 무효화. 자신이 죽었을 때 아군 전체의 공격력과 마법력을 원래 여러분 3회였는데 5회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쵸? 5회 동안 250% 증폭시킵니다 여러분. 와, 죽었을 때 아군 전체에게 패시브를 주네요. 버프를. 그리고 달빛 가르기. 이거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의 150% 물패를 3번 입히고요. 오, 3번? 뭔가 좀 더 좋아진 것 같다. 대상과 같은 열에 위치한 적군에게 공격력의 300% 확산 피해를 입힙니다. 확산 피해. 추가로 관통이 있고요. 그리고 1도 만화요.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100% 물피해를 2번 입히고요. 대상에게 공격력 100% 출혈 피해를 입히고 5회 동안. 추가적으로 대상의 턴제 버프 3턴. 이야. 관통도 있고 턴제 버프 3턴도 있고요. 그리고 각성 스킬 저골야화. 적군 전체의 공격력 150% 물리피해를 2번 입히고요. 원래 100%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 150% 올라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고 버프를 제거합니다. 이 버프 제거 때문에 그 룩에 있는 그 방어 준비를 없애줄 것 같은 느낌인데, 하여튼 방어 진짜 방대 카운터로 나와가지고 정말 저는 좋아요.
진짜 방덱 때문에 저 진짜 크리스탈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가고 싶네요. 그럼 이제 미리 보기 갑시다.
검이 아니라
푸키야, 오늘은 또 이제 새로 나온 각성 에이스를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왔어. 1번! 어? 때릴 때마다 벚꽃이 일어나는데요? 오, 받아라! 치명타.
2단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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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벚꽃이 일어나니까 와, 이쁘다. <clears throat> 처음에 달빛 가르기. 검 앞에 사라져라!
만월찬.
뭐야, 바뀌었어. 뭐야, 대사가 바뀌었는데?
만월찬.
마걸창? 뭐 그러시는데 여러분. 그 다음에 1도 만화역!
피어 검의 꽃잎이.
피어라 검의 꽃잎을 그러는데 여러분. 역시 이거는 흩날려라 천번행이죠.
피어 검의 꽃잎이.
야, 일단 대사가 이름이 바뀌었네요. 그 멘트가. 근데 마지막 가수 스킬 저걸려화!
은빛 달은 피로 물든.
와! 눈이 뭐야? 빨개! 머리가 그럼 길어지던데요? 뭐야? 뭐지? 손오공이야? 드래곤볼 초사이언 하는 줄.
은빛 달은 피로 물든.
이야, 머리가 길어져가지고 하얀 머리가 되네. 오. 휘융. 칼소리는 여전히 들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한번 결정을 가보겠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생명력이 많이 넘었네. 공격력이 4200이고요. 속공 91. 그럼 또 초월을, 네, 초월 50까지 만들면 또 영상 찍어 볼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결투장 갑시다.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근데 여러분, 업데이트 되면서 여러분 어딜 들어가든 뭐 목소리가 떠요. 뭐 이게 소환상점이나
카드놀이는 어때?
이런 거나 뭐 결투, 길드전.
명예를 드높일 기회가 왔다.
그쵸? 소리가 나죠? 이런 거 좀 뭔가
진정한 강함은 육체를 뛰어넘는 것.
거슬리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새로워가지고 좋다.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네. 멜키를 빼고 에이스인데 과연 어떨지가 궁금하네요. 제가 멜키를 3옵션 있어가지고 모르겠다.
검이 아니라
3옵션 에이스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일단 근데 모습은 되게 멋있게 변한 것 같아. 이렇게 가볼게요, 여러분. 부부,
뭐?
검이 아니라 너.
에이스, 바네사, 테오.
운명은
어리석
테오랑 에이스랑 같이 쓰네, 여러분. 우와. 그 에이스한테 테오가 그거잖아요. 그런 스승님이라 해야 되나?
어리석
맞죠, 맞죠. 그럴걸요? 그러고 보니까 그 관계도에서 테오랑 뭐 없던데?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그리고 알리인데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관계도. 테오랑 뭐 없냐, 테오랑? 시즌 1 때. 테오. 사제 관계인데 시즌 2에서는 에이스가 화살표가 진짜 없네. 뭐야? 갑시다. 에이스를 끼고 레벨 40 플러스 10강이에요, 여러분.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갑시다. 좋아요. 일단 방덱을 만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방덱이 어떤 모습 보여줄지 궁금하거든요. 아, 근데 마옹덱이네. 상대방도 에이스가 있어요. 상대방은 멜키랑 같이 쓰네요. 뭐지? 상대방 1도 천하, 1도 만화협. 뭐야?
꽃잎이
1도 천하협에서 바뀐 거구나. 1도 만화협으로. 나 출혈 생겼어. 출혈 맞죠? 청춘의 벽치. 달빛 가르기. 상대방.
만월찬
오! 아일린. 오! 나도 달빛 가르기.
만월찬.
오! 상대방도 아프게 하네. 와. 같은 열에 위치한 영웅을 맞는 거죠? 나 출혈 쩔어. 흑배 갖고.
어디 한번 막아봐.
뭔가 여러분 결투장이 뭔가 새로워. 아, 에이스가 아예 죽어야지 버프가 생기구나. 어둠광탈. 와, 출혈보소. 정광석화.
선장의 이슬로
태워 죽이고요.
아일린.
나의 공고한 실험 희생하라.
금지된 체험 상대방. 희생각. 이 아일린 체력 없다. 멜킬 때리고. 아! 구원의 일격!
놀이는 여기까지.
죽어라! 에이스 죽으니까 버프가 생겼어요, 여러분. 와! 보라 색깔로 이렇게 변하네, 색깔이.
사라져라!
효과를 준다는 거를 이렇게 보라 색깔로 이렇게 표현을 했네. 근데 내 에이스는 공격을 잘 못했어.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laughs> 일승을 가잡니다. 방덱 만나라, 방덱. 방덱을 또 못 만나네. 와우. 상대방도 공덱이죠? 와, 다 초월 50이야? 청천면력 진.
적을 꿰뚫어라!
갑자기 렉 걸린 건 느낌 탓인가? 메마른 헤일. 이거 렉 걸리는데, 아. 이거 렉이 쩔어, 저거 진짜. 내 핸드폰에는요. 메마른 헤일이. 오케이, 때려주고. 서로포 풍참. 야, 내 에이스 공격 좀 해라. 공격을 못하네. 모래열풍.
사막의 뜨거운 폭풍.
여러분, 저 스킬을 썼나? 아, 맞아. 저 쿨 타임이었지. 맞아. 흑기마을 참. 흑기마을 참. 테오 죽고요. 혹한의 지진. 와, 에이스 죽었지만 불사의 반지.
준비됐지?
괴뢰난동. 난동 부려! 죽여주고, 나이스. 한 번 더.
준비됐지?
죽어! 나이스. 상대방. 아! 추억의 열정. 이제 여러분 에이스 죽은 다음에 그 버프 봤나요? 보자 한번. 버프! 오, 보라색깔. 구원대일격. 250% 공격이랑 마음력 오르죠? 그러니까 보라색깔 라면에서 뭔가 벚꽃이 보인 것 같은데 느낌 탓인가? 괴뢰난동. 아, 한 번 더 때리겠다. 이번 판은 뭔가 근데 좀 세 보인다, 상대방이. 여기 세냐? 오. 빼갖고.
어디 한번 막아봐.
오, 좋아, 좋아, 좋아. 상대방. 근데 좀 많이 남았다. 아, 패배다, 이건.
여기까지.
상대방이 너무 스킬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 패배. 방덱을 일단 크리스를 만났어요. 일단 크리스를 만났어요. 이 덱은 뭐냐? 달빛 가르기.
만월찬.
오, 같은 열. 와.
어디 한번
야, 달빛 가르기 좋아졌다, 진짜. 달빛 가르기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같은 열에 위치한 적군에게 300% 이제 공격력 확산 피해. 관통까지. 와, 달빛 가르기 엄청 좋아졌다. 일단 여러분 진짜 좋아. 오, 벚꽃! 자, 벚꽃 일어나네. 상대방 에이스가 죽었어요. 와, 감전 4명? 1도 만화협.
엄의 꽃잎.
이거 에이스 영상이라고 에이스만 지금 감전이 안 됐네? 출혈. 출혈 좋아요. 때려주고.
우와!
은빛 달은 피로 물든.
저걸 야화! 가수 스킬! 관통까지 있잖아. 와, 이걸 봤네. 아, 아일린 죽었다. 뭔가 여러분 좀 렉이 좀 있는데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장의 이슬로
갑자기 렉이 있어.
준비됐지?
개연한도. 일단 에이스 안 죽었어요.
사라져라!
때려주고, 아리스가 좋다고 하던데.
어디 한번 막아봐.
에이스 죽었어요. 버프 일어났죠. 구원의 일격. 와!
놀이는 여기까지.
더 세진 것 같다. 죽어! 상대방도 구원의 일격.
놀이는 여기까지.
일단 테오가 내가 불사였나? 아니었죠? 개이득이죠?
어디 한번 막아봐.
흑 빼갖고. 와, 나 죽였다. 근데 진짜 에이스가 그냥도 좋은데 죽고 나서 버프까지 주니까 되게 좋아진 것 같다.
뭐 하고 놀까?
훨씬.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 결투장을 좀 만나봤는데요. 어때 보이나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멜키를 빼고 에이스를 꼈어요, 여러분. 어때 보여요? 그래도 멜키를 빼도 승률이 이 정도 나오니까 괜찮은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써봐야지 알겠지만 좋아 보입니다. 좋아 보여요. 하여튼 에이스 각성을 만나봤고 간단하게 편지도 볼까? 여러분 지금 편지가 여러분 렉 걸렸어요. 뭐야 이 편지 이거? 헉? 뭐야 이 편지? 편지 뭐야 이거? 아, 저 길드 받아주면 안 될까? 안 돼요. 저 초딩이에요. 뭐야 이거? 여러분 편지 이상해요. 렉 걸렸어요. 고쳐줘야 될 것 같은데? 편지 고쳐주지 바랍니다. 편지가 안 읽어져? 하여튼 오늘 사황 에이스 각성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와, 근데 진짜 에이스 각성이 드디어 나와가지고 기분은 좋네요. 일단 쓸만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여러분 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희바 유튜브 구독 한 번씩. 그럼 여러분 안녕!